공무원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 이번 C형의 마지막 영어 36번에서 40번까지인데 엄밀히 얘기하면 crack는 부서뜨리다는 뜻입니다. crackdown, 밑으로 부서진 것 하니까 이 영어 명사로서 오른쪽 그림처럼 엄격한 시행 되겠습니다. 엄격한 시행. 자, 그런데 이 영어는 솔직히 숙어에서 나왔어요. clamp, 여러분 crack, 밑으로 부서뜨리다니까 crack 또는 clamp down 오면 엄격한 시행하다 이 뜻인데 엄격한 시행하다 이행하다 뜻인데요. 서울시와 경찰이 이거 숙어로 나왔습니다. 문제를 복원시키기로 하고요. 예문 한번 보세요. 비록 말입니다. 사설 police investigator니까 경찰들과 and prosecutor 하니까 검사입니다. 검사들이 이런 단어는 시험에 나오지 않고 investigate, investigator 요 정도 나오죠. 그렇죠? 사설 경찰과 어떤 사람입니까? 검사들이 have worked hard over the years. 수년 동안 말입니다. 여러 번 단속했네요. 아니면 찾아 헤맸네요. Crack down on the illegal transfer of confidential corporation information. 회사의 정보 기밀 사항에 대한 불법적인 전송을 단속하려고 수년 동안 와서 해결해왔다 이건데 transfer가 소방에서는 뭡니까? 환자를 이송하다고 일반 영어는 전송하다는 뜻이죠. 자, 비록 했다 할지라도 it has been difficult, it to 어려웠다. 같은 영어 clamp down on industry 이거네요. espionage 그냥 스파이입니다. 스파이. 산업 스파이를 어떻게 단속하기는 건데 어려움이 있었고 apprehend those responsible 그러한 책임자를 apprehend 여기서는 구속하다는 뜻이겠죠. 체포하다. 체포하는 거와 산업 스파이를 일제 단속하는 게 어려웠다 이 말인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이거예요. 이 영상을 통해서 소방공무원 학생들이 너무 어려워하면 저는 이런 말을 한번 해드리고 싶습니다. 뭐냐니까 실구 사태 이후로 우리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e, 마스크 착용, 공중위생, 여러분 public sanitation, 이런 보세요. hygiene 이 영어는 또 2020년 소방영 아니 공무원 영어 아닙니까? 그리고 자가격리, self quarantine 등이 엄격히 시행되고 있죠. 제가 말한 건 말이에요. 이번 sanitation 2020년 그리고 사회적 거리두기, 자가격리 이런 것들이 말입니다. 앞으로 2021년, 22년도 얼마든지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 보세요. 엄격한 시행하다가 뭐라고요? 자, crack down on, clamp down on인데 여러분 이렇게 하는 겁니다. 영어 단어. 그래서 선생님들이 노력하고 애써주셔야만 영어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clamp, crack down이 서울시 경찰 기출문제인데 기출문제를 복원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영준의 사물에 관련된 표현 되겠습니다. 이름 그림 보시면 clamp, crack down on이 동사로서 법을 엄하게 관련된 것을 단속하다, 의역하면 enforce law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 한번 보십시오.
경찰 영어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경찰은 말이죠. 미성년자입니다. 여기서는 여러분 소수민족이 아니라 미성년자에게 주류를 판매하는 것을 일제 단속했다. 이 영어니까 정답은 여러분 같은 영어 4번 되겠네요. 물론 여러분 hit and run은 뺑소니고요. break 구동사 ground 땅을 파다는 건물을 짓기 시작하다 공사단 뜻인데 이 정도 영어는 됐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경찰이고요. 두 번째 보시면 서울시인데 똑같은 편이에요. 경찰은 발표했습니다. 그들이 begin blank down on이죠. 자, 보세요. 불법적인 주류 판매 여러분 주택이니까 여기서 여러분 술집 하면 되겠네요. 자, 불법적인 주류 판매 영업소를 어떻게 강력히 단속했다. 어떤 겁니까? 고등학교 학생들에게 알코올을 판매하는. 자, 그래서 이 영어 down on에 들어갈 영어 뭐예요? clamp down on. 이건데 같은 영어입니다. 같은 영어. 내용도 비슷하고요. 참고로 제가 말씀드릴 것은 이 영상을 통해서 2011년도 여러분 도피 텍스트 해가지고 단속하다 스포츠에 관련된 영어 2011년도 지방직 7급 독해 11번 문제인데 여기서부터 여러분 최근까지 계속 출제가 되기 시작했는데 독해도 나오고요. 여러분 숙어에도 나오고 최근에 19 사태로 여러분 모든 것들이 엄하게 단속하다. 당연히 그래야 됩니다. clamp, crack down on인데 이래서 말입니다. 늘 기출되는 문제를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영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7번. 자, 여러분 십자가에서 유래된 말로서 crucial. 얘네들은 기독교 국가니까 여러분 십자가 자체가 중요한 엄격한 여러분 중대한 뜻입니다. 발음은 crucial, 십자가의 결정적인 중대한 뜻이고요. 유사단어가 참 많죠, 그렇죠, 여러분? 자, decide 결심하다 형용사 decisive. 우리가 비타민, 바이타민, 비탄 자체가 에너지니까 중요한 뜻입니다. vital, 얘가 출제 문제네요. vital, 우리 sign 있죠. sign에다가 이런 어근을 붙이는 겁니다. significant, 중요한, 중차적인. 우리 특별히 우리 공무원이나 우리 소방학생들, 우리 남학생들 스포츠 좋아하죠. 우리 농구의 중심축을 pivot 하지 않습니까? pivot, 축. 그렇죠. 축이니까 중요한 뜻이에요. pivotal. 그 다음에 혼동어인데 momentous입니다. 중요한, momentary는 순간적인 일시적인 뜻이고 momentous입니다. 그 다음에 grave는 영어에서 무겁다는 뜻인데 형용사로서 결정적인 중대한 뜻인데, 자, 그러면 전직렬 기출 문제인데 제가 여기서는 전부 다 공무원인데 여기서 소방을 걸러내 볼게요. Crucial은 경찰에 출제되었고요. 그 다음에 vital, 그 다음에 pivotal은 영어에서 소방하고 공무원 기출 문제입니다. Momentous는 혼동어이고 grave는 아직 나오지 않았는데 뜻은 같아요. 자, 그럼 예문 보겠습니다. 분사가 나왔네요. 자, 뭐뭐를 가지는 것, 아, 동명사네요. Having a strong mindset as an athlete.
운동선수로서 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 맞죠? 그렇죠? 여러분이 소방공무원, 여러분 1차 공무원 되기 위해서는 정신도 중요해요. Crucial, pivotal 같은 말입니다. And 그리고 it was lead. 자, 오형식이네요. lead 목적어 to 동사원형인데 그것은 말입니다. 당신을 win this game, 이번 경기에 승리하도록 이끌 것입니다. 아주 좋은 예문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리고자 하는 게 뭐냐니까 여기서 말이에요. 자, 이 영어의 중요한 뜻인데 여기서 좀 더 업데이트하면요. 제가 계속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이름은 추장 있죠. Chief. 그 다음에 이런 추기경입니다. 추기경. 이 캐도릭 문제죠. Cardinal인데 우리 추장이나 cardinal 그리고 교장 있지 않습니까? Principal. 자, 이 영어가 형용사로 놓으면 한 명뿐이 없으니까 중요한 뜻이에요. 그래서 chief cardinal 형용사로 놓으면 중요한 뜻인데 얘는 또 서울시하고 여러분 사회복지부 출제 문제입니다. 2018년도, 2019년 제가 업데이트 계속합니다. Paramount 산허리니까 중요한 뜻인데 얘는 국가직 구급 기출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 영어에 또 반대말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길이 세 갈래로 가다 trivial, petty, trifling, negligible이 반의어로서 하찮은, 중요하지 않은 뜻인데 이 영어에서는 자주 나왔던 게 trivial, petty가 자주 나왔는데 어떻습니까? 중요하면 반대말 여러분 사소한, 중요하지 않은 뜻인데 negligible은 7급이네요. 자, 그러면 이 영어를 제가요 강의를 Z까지 알파벳을 마치기까지 수십 번을 여러분 제가 반복을 해줄 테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 보세요. 반복 학습 습관이 굉장히 중요한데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영어 자체가 어렵습니다. 어려우니까 여러분 보세요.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37번은 중요한 반대말 여러분 보세요. 하찮은 영어도 했는데 계속 여러분 제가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39번. 이번에는 건강에 관련된 영어인데요. 여러분 CORP 어근은요, 몸뚱아리예요. 기름진 몸뚱아리입니다. 오른쪽 corpulent 제가 그림을 해놨는데 자, 발음은 corpulent. 살찐 비만의 뚱뚱한 뜻인데요. 같은 영어 fat은 여러분 알고 있을 거고요. 지방 아니면 비만의 뜻인데 obese, 명사가 obesity인데 실질적으로 이 영어가 reading에 제일 많이 쓰이죠. 자, 그럼 해봅시다. 동등 단어, 동일 단어입니다. corpulent, obese인데 예문 한번 보도록 하죠. A corpulent adult, 비만의 성인은 is apt to 뭐뭐하는 경향이 있다 관용어고요. Become weaker than a thin one인데 여기선 사람이고요. thin은 얇은 뜻이죠. 비만의 성인은 얇은 사람보다 어떻단 말입니까? 허약하기 쉽다라고 했는데 자, 여러분 이 영어는 비만 문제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러면 최근에 어떤 이슈로 이 영어가 나올까요? corpulent obese인데 자, 보시면 이겁니다.
Obese가 독해에서 일반적으로 쓰이며 우리 흔히 독해 들어올 때 비만 문제에 관련된 내용으로 당뇨병이죠. diabetes, 그리고 합병증, 여러분 오늘 시행이 가겠네요. complication, 그리고 소방경채에서 기저질환, 밑으로 있는 질환, underlying disease, 그리고 심장병, heart attack와 함께 의학영어 독해나 dialogue에 자주 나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여러분 연관지으면서 어휘를 준비해야 되는데 단순한 영어 <clears throat> 어휘 암기급으로 하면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항상 제가 이런 수고를 할 테니까 여러분 저하고 또 최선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고요. 오늘의 마지막 영어 40번 단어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8번. 최근에도 이 영어가 자주 출제되는데요. 말 그대로 curb. 여러분 우리 곡선이 아닙니다. curb인데 영어에서 곡비, 재갈이란 뜻으로서 구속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얘가 타동사로서 curb, curb는 뭐뭐를 제한하다, 뭐뭐를 억제시키다는 뜻입니다. 같은 단어로 R 들어갈다는 건데 restrain, 그 다음에 restrict, deter 하는데 말 그대로 여러분 strain 수축되다, strict 수축되다는 뜻이고요. 접두어 R는 back, 아래란 뜻입니다. 같은 영어인데 restrain, restrict, 그리고 감금하다 할 때 우리가 confine 정도 좀 쓰는데요. 자, 같은 영어 deter 이 영어인데 밑으로 내리다 이 말인데 정말 여러분 우리 C19 사태에서 정말 여러분 보세요. 확산을 억제하기 위해서 자주 등장하는데 대표적으로 질병이라든지 범죄에 관련된 영어입니다. 예를 든다면 예문 좀 보십시오. The American Academy of, 이거죠. Pediatrics니까 소아과입니다. 미 소아과 학회는 that 이하절을 제시했다. Parents, 부모님들은요, curb their own TV watching. 그들 자신의 TV를 여러분 watching하는 것을 좀 억제해 주세요. 그리고 끊어주고요. To allow more time to actually talk with their kids. 그들의 어린 자녀와 함께 더 많은 시간을 실제로 해주세요 하면서 여러분 가족들에 관련된 영어 물었는데 제가 굳이 이 영어를 말씀드리고 싶다고 한다면 이런 말씀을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이건데 소방영어에서뿐만 아니라 경찰 영어에서 화재나 범죄 등의 예문이 나올 때 여러분 억제하다, 제한하다 표현으로 주로 restrict, deter가 정말 자주 출제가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2020년 경찰 9월 2차에 출제된 형용사 deter의 형용사 deterrent가 빈칸 단독 5점으로 출제되었거든요. 근데 이 deter는 제가 D형에서 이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바이러스라든지 범죄 이런 것들을 억제하다, 제한시키다 가장 많이 출제되는데 curb는 일상영어고요. 화재나 범죄 따위에 자주 나오는 것은 restrain, restrict, deter 이 영어가 그렇게 자주 나온다 해주시면 되고 위에 예문은 서울시 단독 문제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영어 curb, curb 되겠습니다. 39번이 뭐가 있을까요? 40번.
Capricious. 변덕스러운, 마음이 변하기 쉬운, 일시적인. 우리 주변에 변덕쟁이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 오른쪽 그림 보니까 이 아기가요 capricious 같아요. 부모님이 참 힘들게 하네요. 자, 원래는 이 어근이 cap이 영어에서 머리란 뜻인데 이거요 머리가 왔다 갔다 해서 유래된 말입니다. 그래서 정말 변덕스러운 뜻인데 자, 같은 영어가 fickle 하시면 안 돼요. fickle입니다. 그리고 whim 있죠. whim. 이 영어가 변덕이라는 명사인데 특별히 W 들어가는 voca는 많지 않습니다. 근데 얘가 형용사로 나왔을 때 여러분 영어가 길어져요. whim이 변덕인데 여러분 whimsical. 그래서 저는요 이 영어 형용사보다는 명사를 하나 쓰면 좋겠습니다. whim, 변덕, 형용사는 whimsical, fickle 아니고 fickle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소방에서 자주 나오는 거 있죠. 수용력, 용량일 때 cap이 영어에서 머리니까 얘는 말 그대로 머리에 채워진 것 capacity 용량인데 이런 영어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요. 자, 근데 아직 몇 가지 더 있는데 예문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사 나왔네. Because 왜냐니까 he is capricious. 그가 변덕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 we can predict what he has를 예측할 수가 없었습니다. He will follow at any moment. 우리는 그가 언제 어느 방향으로 follow 따를지 어떻게 예측할 수가 없었다. 여기서는 cause가 경로니까요. 제가 방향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영어에 대해서 만족하지 마시고 항상 우리가 지금 우리가 C영을 이제 마무리하는데 이 영어가 변덕스러운 뜻인데요. 자, 지금 제가 capricious, fickle, whimsical 했습니다만 여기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제가 M 들어갈 때 mute, mute는 change인데 mutable 변덕스러운, volatile, vol은 영어에서 성격을 물을 때 변덕스러운 뜻입니다만 소방 영어에서는 여러분 휘발성 물질, 여러분 보세요. 불에 잘 타는 휘발성의 할 때 이 영어인데 이 영어도 정말 자주 나오거든요. 소방 용어에서 volatile, 성격 물을 때는 변덕스러운, 그리고 소방 용어에서는 휘발성의, 그리고 mercury가 수은인데 수은은 물과 합치면 변화가 심하잖아요. mercurial해서 수은의 뜻도 되고 변덕스러운 단어 되는데 우리가 지금 알파벳 순서 들어가는데 여기까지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계속 제가요 M자리, V자리, M자리 계속 할게요. 자, 이 영어 반대면 여러분 한결같은 마음으로 공부를 준비해 주셔야 되죠. Steady, 그리고 성실하게 sincere, 자, sustain 뭐뭐를 지속하다, 유지하다, 부용하다 뜻인데 이런 영어들이 계속해서 우리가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여러분 제가 준비를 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40번. 그러면 나머지 시간은 이것만은 알고 가자. 그동안 10년 동안 출제된 여러분 소방영어 독해에서는 어떤 여러분 C형을 마무리 지을까요? 자, 뵙도록 하겠습니다.
C형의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10여 년 동안 출제된 모든 뭐 독해에 나왔던 C형을 제가 정리해 볼게요. 자, 들어갑니다. Consider, 뭐뭐로 고려하다, consideration, 감안 고려요. 노란색 위주로 해주셔야 됩니다. Include는 포함하다인데 conclude는 결론을 내리다. 오른쪽 labor는 영어에서 노동이죠. col를 붙이면 collaborate는 협력하다고 형용사 collaborative, 협력하는. 그리고 우리 만들다 create. 자, 그래서 우리 창의성, creativity 이렇게 나왔고요. 우리가 common 접두로 together mute는 change입니다. 함께 움직이는 거니까 우리 사회의 공동체, community. 그리고 class는 영어에서 고전하지 말고요. 분류하다 속뜻을 갖고 있습니다. classification, 분류입니다. 노란색 위로 해주로 해주세요. 우리 clear의 깨끗한 뜻인데 clarify 하면 깨끗하게 하다니까 명확하게 하다는 뜻이고요. 또 보겠습니다. 여러분 constant, 지속적인 형용사 다음에 부사 constantly 영원히 끊임없이. 자, 그리고요. caution, 이 명사고 cautious는요, 조심하는, 신중한 이렇게 나왔고 confine 제가 말했죠. 여러분 이런 것들이 어떤 장소에서 여러분 제한하다고 범죄나 화재나 이런 것을 억제하는 deter 이런 걸 잡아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consult는 영어에서 뭐 우리가 의료, 어학영어 물을 때 의사와 상담하다. 오른쪽에 여러분 숙어 나왔네요. 자동사가 목적어 만날 때 제의사 쓰는데 cope with, deal with는 뭐뭐를 대처하다, 대항하다, 의학용으로 놓을 때는 치료하다도 자주 쓰인답니다. 그리고 범죄를 저지르할 때 무조건 따라온 영어 commit crime, commit crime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consist 뭐뭐를 구성하다 같은 영어 compose인데 특별히 consist of라는 숙어를 문법에 자주 쓰죠. 수동태 불가능 여러분 구동사입니다. 자, 오른쪽에 바로 밑에 corrode, rode는 영어에서 씹다는 뜻인데 함께 씹다니까 여러분 보다시피 뭐뭐를 부식시키다 할 때 쓰는 거고 culprit는 공무원 영어 2018년도 영어인데 이제 C형까지 다가왔으니까 malefactor 같은 영어 있잖아요. culprit에서 제가 C형에 이거 자주 했죠. 죄인, 범죄자 되겠습니다. 이제 이런 영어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 마무리 지어야 되는데요. 자, 마무리할 때 우리가 필요한 영어는 뭐가 있는 것인가? 자, 보시면 이거 보세요. 카오스 하지 말고요. 혼돈, 무질서, chaos 같은 영어 disorder. 물론 disorder는 의학영어 물을 때 뭐 질병이죠. 질병, 질병. 자, cult 땅입니다. cultivate 경작하다 같은 영어 동물이나 식물을 경작하다 해서 breed. 오른쪽 여러분 pardon, condone은 여러분 용서하다, 사면하다. 그리고 자연을 보존하다 할 때 conserve. 여러분 reserve 아니죠, 그렇죠? 자, 동의하다, 상대방 제안에 Comply 이거고요. 연민까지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Compassion. 자, 그리고 말이에요. 함께 약속하다니까 타협하다, 절충하다, promise의 접두어 com, compromise 유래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 concrete는 명사로 놓을 때는 여러분 벽돌입니다만 형용사로 놓을 때는 concrete 구체적인, 우리가 편의점 있죠, 그렇죠? convenience store 하지 않습니까? 안락한 편안한 할 때 cozy는 정말 여러분 편안한 뜻입니다. 우리가 지난 강의에 cozy 이 영어는 일반적인 편안한 뜻이에요. convenient. 우리가 생활영어 자주 노는 거 commodity는 뭔지니까 상품, 물품이란 뜻이고 concern은 여러분 두 가지가 있죠. 근심 걱정하다 또는 여러분 이해관계가 있다는 뜻인데 제가 그래서 C형이 여기까지 잡은 거는요. 바로 독해에서 지금까지 나왔던 다 분리해 봤습니다. 제가 분리하다를 classification 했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강의는 뭐냐니까요, 여러분. 자, 우리 C형의 구급구조, 즉 소방경채에서 가장 많이 나왔고 또 공무원, 소방, 일반 소방에도 자주 나오는 영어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다음 강의 뵙겠습니다. 공무원 영어 내비게이션 최영준의 ETV입니다.